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일 년을 맞는 가운데 피해를 감수하며 꿋꿋이 버틴 한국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현지에서 곡물 터미널을 운영하는 포스코인터내셔널입니다. 또 최근에는 종전 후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우크라이나 미콜라이우항에 인접한 곡물 터미널은 이천십구 년 준공됐으며 이듬해인 이천이십 년 우크라이나산 밀을 국내로 공급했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은 곡물터미널 가동 직후부터 전쟁 직전까지 약 이백오십만 톤의 곡물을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등지로 수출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우크라이나 터미널 취급 물동량은 삼십일만 톤으로 전년 대비 절반 넘게 감소했죠. 전쟁 직후 항만 봉쇄로 터미널 운영이 일시 중단되기도 했지만 공급망 붕괴를 우려하는 고객들의 요청에 따라 지난해 오월부터 육로 운송을 통해 옥수수, 호밀, 보리 등을 유럽, 아프리카 등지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을 위해 그리고 현지 직원들의 생계를 위한 사명감으로 사업을 이어갔던 것이죠. 현장 책임자 파벨리닉 운영본부장은 피난지에서 돌아온 농민들이 전쟁 중에도 곡물을 파종하고 수확하는 등 희망을 이어가고 있다며 직원들과 지역 영농 유지를 위해 터미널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에 감사드린다고 했습니다. 국내 기업의 해외 곡물 터미널을 통한 첫 반입 사례이기도 했기 때문에 애착이 가는 현재 사업뿐만 아니라 재건 사업에도 참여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이러한 포스코인터내셔널의 사명감을 보고 있으면 과거 이란, 이라크 전쟁 때 뚝심으로 신뢰를 얻은 건설사 대림산업이 떠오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진행된 칸강가스정제 공장 건설공사는 대림이 이란 현지 시장에서 신뢰를 받는 결정적 계기가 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공사를 진행하는 중에 이란 이라크전이 터졌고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이라크군이 상공에 나타나 무차별 총격과 폭격을 가해 대림 직원 열세 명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대림은 공사를 포기하지 않고 사명감을 가지고 끝까지 시공을 마쳤습니다. 이후 대림은 이란 사상 최대 토목공사인 카룬댐 건설공사를 수주하는 등 현지에서 큰 성과를 이어갔습니다. 카룬댐은 한국 최대 댐인 소양강댐 크기의 열 배이기도 합니다. 업계에서는 어려움을 감수하며 쌓아온 신뢰가 국가 간의 의리로 결실을 본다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전쟁 중 두텁게 쌓여진 한국 기업에 대한 신뢰로 인해 큰 사업을 맡기게 된 이란과 대림의 사례와 같이 포스코인터내셔널과 우크라이나의 신뢰가 어떤 성과를 낼지 기대가 됩니다.